안녕하세요, 팬입니다. 오늘은 야마하에서 새롭게 출시된 사운드바 제품 소개할까 하는데요. 먼저 야마하는 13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글로벌 음악 브랜드로서 2000년대 중반에는 5.1 채널 사운드를 재현하는 사운드 프로젝트를 출시할 정도로 홈시어터 분야에서 역사가 깊은 브랜드입니다. 내부에 서브우퍼가 탑재되어 있고 블루투스 2.1을 지원하는 HDMI eARC 출력을 갖춘 모델로서 야마하 True Sound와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더 향상된 몰입감의 사운드바 제품인 야마하 SRB30A 사운드바 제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마하 SRB30A 사운드바의 가장 우수한 점이라고 한다면 단일 케이블 연결만으로 설치가 매우 간편하고 컨텐츠가 가진 고유의 특성을 그대로 유지하고 사운드의 선명함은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야마하 True Sound를 지원하고 한층 더 향상된 몰입감을 선사해주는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제품으로 야마하 True Sound와 돌비 애트모스의 조화가 매우 돋보이는 사운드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컴팩트한 사이즈의 75mm dual 서브우퍼 유닛이 내장되어 있어서 별도의 외장 서브우퍼 없이도 풍부한 베이스 사운드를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4.6cm full range cone 스피커 4개와 2.5cm tweeter 2개로 구성되어 있고 통합 서브우퍼에는 2개의 7cm 베이스 드라이브가 장착되어 있고 증폭 정격은 스테레오 채널의 경우 30W 2개와 서브우퍼의 경우는 60W로 총 90W의 제품입니다. 그에 더 웅장하고 풍부한 베이스 사운드를 즐기는 유저들은 베이스 확장 기능을 ON하는 것을 강추드리겠습니다. 거추장스러운 선정리와 서브우퍼 공간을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깔끔한 setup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어필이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유저의 취향에 따라 콘텐츠에 맞게 고를 수 있는 4가지 사운드 모드를 지원하는데요. 음악 감상과 팟캐스트 청취에서는 스테레오 모드를, TV 프로그램과 드라마 시청에서는 표준 모드, game 플레이에서는 game 모드, 영화 감상 시에서는 뮤비 모드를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참고로 저는 컨텐츠 감상에 있어서는 뮤비 모드가 가장 좋은 음질로 느껴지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베이스가 강조되는 사운드바 제품에서 가장 필요하다고 볼 수 있는 clear voice 기능이 탑재된 제품인데요. 이는 영화의 사운드와 BGM의 사운드를 그대로 구현하면서 사람의 목소리만 더 선명하게 들려주는 기능인데요. 특히나 이번 제품에서는 전작 대비 clear voice 기능이 더욱 개선되어서 넷플릭스나 영화 감상을 즐기는 유저에게 큰 어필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TV의 광 케이블이나 HDMI 케이블로 TV의 사운드바를 연결하면 HDMI CEC와 eARC 호환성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TV 리모컨으로도 사운드바의 볼륨 조절 등의 기본 기능을 조작할 수 있고 TV 리모컨으로 전원을 끄게 되면 사운드바도 같이 전원이 off되는 호환성을 가진 제품입니다. 이 특징은 컨텐츠 감상 시 일상적으로 하나의 리모컨으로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평상시 상당히 유용한 기능으로서 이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 제품은 상당한 불편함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야마하 사운드바 전용 리모컨이나 사운드바 리모트 앱을 통해서 전원, 각종 플랫폼 선택, clear voice, 베이스 확장, 각종 사운드 모드, 볼륨 조절과 서브우퍼 볼륨 조절 등 다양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2.1을 지원하기 때문에 호환되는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 등 자유로운 연결성을 가진 제품이죠. 그럼 제품의 특징을 살펴봤으니까 제품의 청음 테스트를 통해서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제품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마하 SRB30A 사운드바 청음 테스트, Let's go!
She's good. She's really good. She just doesn't know what she doesn't know. Take care of. She's good. She's really good. She just doesn't know what she doesn't know. Take care of her, all right? She's good. She's good.
Talking to me with your eyes, I get a hint of the perfume that I like. Wear it like a disguise. I come around with the perfect alibi. Midnight, pouring my heart out like it's water. Talk, you know this night ain't getting younger. Feels like chasing a star down in the sky. I can't get enough of sweet, sweet love. Just a couple beats. I'm glued to you, honey, like leave me. I'm glued to you, honey. I'm glued.
Talking to me with your eyes, I get a hint of the perfume that I like. Heart out like it's water. Tick tock, you know this night ain't getting younger. Feels like chasing a star up and down in the sky. I can't get enough of sweet, sweet. I could just a couple please. I'm glued to you, honey, like and I get to you. I'm glued to you, honey. I'm glued to you, honey.
She's good. She's really good. She just doesn't know what she doesn't know. Take care of her, all right? She's good. She's really good. She just doesn't know what she doesn't know. Take care of her, all right?
사운드바 제품은 특히나 벽걸이 TV setup 시 TV 아래 벽면에 배치하게 되면 매우 깔끔한 setup과 TV 자체의 스피커의 성능보다는 우수한 사운드를 들려주기 때문에 현대인들에게는 필수품으로 자리잡고 있는데요. 그의 제품의 선택에 대한 기준점이 유저마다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컨텐츠 감상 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한다면 저는 사운드를 선택하는 유저로서 유저마다 사용 목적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주로 컨텐츠 감상용이라고 한다면 제품의 가격은 최소 30만원 이상의 제품을 추천드리고 제품의 베이스 사운드와 간편한 setup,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화 감상 시 배경음과 대사가 잘 조화를 이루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HDMI CEC와 eARC 호환성을 갖춘 사운드바 제품을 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에 오늘 소개한 야마하 SRB30A 사운드바 제품은 서브우퍼가 내장된 사운드바 제품인데요. 개인적으로 서브우퍼가 있는 사운드바를 선호하는 유저로서 베이스가 강조된 웅장함을 좋아하기 때문에 서브우퍼가 있는 야마하 yas-209 사운드바를 메인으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브우퍼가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별 기대 없이 처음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하지만 처음 테스트를 진행하고 난 후 상당히 매력적인 사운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서브우퍼가 없고 내장 서브우퍼의 제품이지만 매우 실감나는 웅장한 사운드가 상당히 돋보이는 제품으로 사실적인 사운드와 내장 서브우퍼가 과하지 않은 중저음의 베이스 사운드의 밸런스가 상당히 우수한 제품이었습니다. 또 게임 플레이나 각종 컨텐츠 감상, 음악 감상에서도 그 역할에 맞는 다양한 EQ 조절이 가능했고, 특히나 야마하 True Sound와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고 Clear Voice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뮤비 모드로 Clear Voice를 on한 상태에서 영화 감상을 할 경우 배경 사운드의 웅장함을 잘 받쳐주는 베이스 사운드와 사람의 대사까지 명확하게 잘 들리는 등의 사운드의 조화가 상당히 매력적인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이는 HDMI 단일 연결만으로 이 모든 사운드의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설치의 간편함과 선정리에 대한 깔끔함까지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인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서브우퍼를 동반한 웅장한 사운드를 더 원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이 해당 제품에서 서브우퍼가 있는 SRB40A 제품도 추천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부 서브우퍼와 블루투스 2.1을 지원하고 야마하 True Sound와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Clear Voice의 사운드가 매우 우수한 사운드바 제품을 찾으신다면 오늘 소개한 야마하 SRB30A 사운드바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